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 11월 16일 목요일 예레미야서 45장 읽을 차례입니다. 먼저 한글 성경입니다. 예레미야 45장 여호와께서 바룩에게 구원을 약속하시다. 유다의 요시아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네리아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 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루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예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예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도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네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네 생명을 노량물 주듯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이어서 영어성경입니다 Jeremiah chapter 45 A message to Barak. This is what Jeremiah the prophet told Barak, son of Neriah, in the fourth year of Jehoiakim, son of Josiah, king of Judah. After Barak had written on a scroll the words Jeremiah was then dictating This is what the Lord, the God of Israel, says to you, Barak, you said, Woe to me, the Lord has added sorrow to my pain. I am worn out with groaning and find no rest. The Lord said, Say this to him. This is what the Lord says I will overthrow what I have built and uproot what I have planted throughout the land. Should you then seek great things for yourself? Seek them not. For I will bring disaster on all people, declares the Lord. But wherever you go, I will let you escape with your life. Amen 네, 이어서 일본어 성경입니다. エホヤキムの第4年に、デリアの子バルクが、エレミアの口述によって、これらの言葉を書物に書いたとき、預言者エレミアが彼に語った言葉は、こうである。バルクよ、イスラエルの神、主は、あなたについてこう言われる。あなたは言った。 ああ、私は災いだ。主は私の痛みに悲しみを加えられた。私は嘆きで疲れ果て、憩いを見いだせないと。エレミアよ、あなたは彼にこう言え。主はこう言われる。見よ、私は自分が立てたものを 自分で壊し私が植えたものを自分で引き抜くこの禅道をそうするあなたは自分のために大きなことを求めるのか求めるな見よ私がすべての肉なるものに災いを下そうとしているからだ主の言葉 는 당신이 당신의 을 선물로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비교적 짧은 구절이라 일찍 끝났네요. 네, 오늘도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